어촌에 지금 인력난이 굉장히 심각한 건 사실입니다. 실제로 보면은 우리 수협의 조합원이 한 15만 명이 조금 더 넘는데 이 중에서 60세 이상 조합원들의 퍼센테이지가 70%가 넘습니다. 그리고 70세 이상 어르신만 따졌을 때도 한 40% 정도 되거든요. 향후에 이제 우리 지속 가능한 수산업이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하고도 바로 연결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민제도 몇 개 개선한다고 해서 이게 될까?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부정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문제가 단순히 인구 감소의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실 도시 집중화, 수도권 집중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더 근본적인 원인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. 그리고 어촌 자체가 사람들한테, 우리 내국인들한테도 내려가서 살만한 공간인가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물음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이민자가 와서도 어촌에 어떻게 정착하겠느냐라는 그 부분에 조금 의문이 들더라고요. 이민정책만 이렇게 추진할 것이 아니라 다른 수산정책하고 같이 엮어가지고 좀 더 큰 그림을 좀 그려주는 게 훨씬 낫지 않겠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. 현실적으로 근데 우리 어촌에서 지금 당장에 그러면은 내국인이 됐든 외국인이 됐든 와가지고 정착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, 그 부분 좀 말씀드리면, 현실적으로 어업이라든지 어촌의 진입장벽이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이 진입장벽을 낮춰줘야 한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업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다 아시다시피 어업 기술 습득이 굉장히 힘듭니다. 물때도 봐야 되죠. 그 다음에 어선도 몰 줄 알아야 되죠. 물고기라든지 이런 거 습성도 알아야 되고 굉장히 기술 습득 수준 굉장히 높고요. 그 다음에 어선이라든지 기자재도 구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최소 못해도 억 단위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어장도 확보해야 됩니다. 이 어장이라는 게 면허 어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배를 타고 나가가지고 그물을 놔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 그물을 어디에다 놓을 거냐 이거죠. 그리고 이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살려고 하면 주택이 있어야 됩니다. 농어촌에 주택 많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사람이 살만한 주택은 그렇게 없고 임대를 하든 뭘 하려고 해도 돈이 엄청 들어갑니다. 그래서 한 3억 정도 지원해 주는 거 가지고는 배 사고 주택 구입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
실제로 그러니까 3억은 기초인 거죠. 그걸 가지고 1년 동안 어업을 해야 되는데 어업에 필요한 영어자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뭘 할 수가 없는 그런 현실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어촌에서의 그러면 진입장벽이 어떤 건가라고 말씀을 드리면 농촌도 그렇고 어촌도 그렇고 다들 알다시피 텃세가 너무 심합니다. 어촌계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어업 조직이 꽤 있거든요. 여기서 폐쇄성이 있다 보니까 쉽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내국인도 그만큼 힘든데 외국인이 과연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. 그 다음에 어촌 내에 굉장히 그 어촌이라는 곳이 바다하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규율이 굉장히 빡빡한 곳이 곳 중에 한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규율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어촌에 정착할 수 있을까? 이런 부분. 그리고 연령에 따라 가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이민자들도 이게 정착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부분, 이런 거를 일단 현실적인 부분에서 좀 지적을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요 부분들이 향후 그 정책을 큰 그림을 그릴 때 이런 장벽들이 항상 좀 낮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정책이 만들어져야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